안녕하세요, 고선생입니다. 자, 유엑스링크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올 것이 저점을 강하게 다지고 나서 그 이후에 조금 시간을 매집 구간을 좀 줬었죠? 그리고 바로 폭등 랠리가 나왔죠. 자, 이렇게 한방 쏘는 것들이 유엑스링크, 이러한 일명 잡코인들이 폭등 랠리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참고로 현재 시간 기준 유엑스링크 1조 1475만 원이 현재 거래가 되고 있다. 도지코인보다 오히려 더 앞서는 가격, 비트코인보다 오히려 더 업비트 기준 더 앞서는 거래량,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예? 심지어 폭등 랠리가 나오고 나서 지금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폭락. 자, 이것에 대해서 지금 대응을 어설프게 하다가는 바보천치 멍충이 이야기 듣는 겁니다. 오늘 유엑스링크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전부 다 영상에서 쏟아붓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 당선 발표 이후에 지금 많은 코인들이 폭등이 나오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업비트 기준 비트코인 1억 370만 1,000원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야, 참 비트코인 가지신 분들 사실 좀 부럽다. 그쵸? 하지만 우리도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런 유엑스링크와 같은 알트코인들의 매매를 통해서 충분히 자산을 모을 수 있다, 늘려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유엑스링크 우리가 일단은 분석하기로 한 거니까 제대로 저점 한번 잡아보고요. 제대로 고점 타점 잡아서 저점과 고점을 연결해 단기 수익을 빠바박 챙겨 나가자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모든 것을 다 공유할 거니까 집중하시면 되겠고요. 자, 특히 유엑스링크와 같은 엄청난 작은 잡코인들, 특히 더 말하자면 밈코인들, 이러한 코인들 최하 100에서 200배로 지금 뻥튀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들도 영상 중에 제가 여러분들과 다 정보 공유할 거니까요. 그 정보 꼭 가져가셔서 대박 수익 내셔서 인생 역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그러면 준비가 되셨으면은요, 고선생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죠. 고선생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수량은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각각 드릴 거고요. 기간은 2024년도 10월 22일부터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 소진 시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무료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재밌는 뉴스가 나왔어요. 그죠? 비트코인 트럼프 첫 임기 때 1900% 올랐답니다. 지금 이제 두 번째 임기죠. 그만큼 비트코인이 랠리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비트코인이 랠리가 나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알트코인도 역시 랠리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쵸? 특히 알트코인 랠리가 나왔다면 우리나라 기준은 뭘 봐야 돼요? 업비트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업비트에 있는 여러 알트코인이 이제는 이제 순서를 바꿔가면서 이제 들썩들썩 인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어제부터는 유엑스링크가 걸린 겁니다. 하나. 예, 하나 걸린 거예요. 테마주 형식으로. 그러면서 그냥 자금이 쏠리면서 지금 폭등 랠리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게 없어요. 자, 유엑스링크 한번 봐보세요. 여기가 저점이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여기 RSI 지표로 기준으로 여기가 저점이야. 여기가 저점이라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예? 예, 매집이 매집. 지금 매집 마무리하고 나서 갑자기 여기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게 기준이 뭐예요? 트럼프 당선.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바로 다시 반납을 했어. 이 이야기는 뭡니까? 아, 얘 자체가 갖고 있는 모멘텀은 없다. 아, 이 친구는 그냥 단타구나, 단타. 이렇게 보셔야 돼요. 뭐가 특별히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여기 봐보세요. 유엑스링크 마이너스 22%씩 1조 1천억 원 정도까지 거래가 되지 않습니까? 그만큼 변동성이 엄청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 위에서 물렸어. 20% 마이너스. 매도할까요? 아니죠. 지금 매도할 자리 아니죠. 조금 더 뭐 할 수 있다? 내려갈 수 있으면 내려갈 수 있어요. 사실상. 그것이 내려가진다면 이 친구가 여기까지 내려갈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친구가 여기가 내려가면 뭡니까? 이 자리죠? 이 자리죠? 올라가기 직전에 가장 저점 자리죠? 바로 이 자리예요. 지금 저점 자리가 뭐 하고 있다? 나오고 있다, 나오고 있다. 따라서 지금 사시는 것보다는 이 자리가 나오는 걸 보고 나서 강력하게 베팅을 하시는 게 좋다. 지금은 과도기 구간이고요. 아직 조금 더 내려갈 확률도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트럼프가 일단은 당선이 되고 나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비트코인이 올라가야지만 우리 EX링크 같은 작은 코인들도 거의 폭등 랠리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럼 비트코인이 과연 강력한 상승의 모습을 만들어줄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 과거 트럼프가 첫 당선이 되고 임기 때는요, 비트코인이 자그마치 1900%가 폭등이 나왔어요. 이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19배입니다. 그 얘기 뭡니까? 1000만 원짜리가 1억 9천만 원이 된 거죠. 지금 1000만 원짜리 <laughs> 1억 9천 진짜 갈 것 같아요. 벌써 지금 1억 3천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곧 될 것 같다.
그리고 심지어 트럼프 취임 전이면 언제입니까? 취임 언제 합니까? 내년 상반기 3월 이전이죠. 취임 전에 10만 달러 간대요. 13억 간대요. 아유, 뭐 장난 아니죠. 그러면 이렇게 13억이 가면 내 거는 유엑스링크는 그냥 폭등 랠리 나오는 거예요. 계속 계속 변동성 주면서 난리가 나는 겁니다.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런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니까요. 지금 완벽한 불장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런 불장에서 내가 돈을 못 번다 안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지만 요런 게 저점 자리예요. 요런 게 저점 자리. 보이시죠? 여기가 고점 자리인데 SMA 이동평균선 녹색 윗단에 있기 때문에 그냥 보유 홀딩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여기 가운데 자리에 정리 매도 자리 나왔잖아요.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UX링크는요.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습니다. 매도와 매수만 잘 고르면 여러분들 진짜 큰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UX링크와 같은 작은 종목들도 물론 많지만 진짜 작고 여러분들께 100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은 뭐다? 밈코인이다. 밈코인. 특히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밈코인은 페페를 기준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요. 참고로 페페는 2만 퍼센트, 즉 200배의 수익을 가져왔다는 것만 알고 계십시오. 그러면 내가 1,000만 원을 넣었으면 얼마? 20억을 가져갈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의 분석에 맞춰서 여러분들과 또 밈코인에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나눠볼 건데요. 보세요. 코인으로 등장한 페페. 페페가 미국에 있는 그냥 애들 보는 애니메이션의 그냥 캐릭터입니다. 개구리 왕자인데 어설퍼 보이죠? 이걸 가지고 코인을 <laughs> 만들었는데 참 어처구니 없죠. 그게 밈코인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3일 만에 2만 1000%가 폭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두 개 지우면 퍼센테이지가 지워지겠죠? 2만 210배 수익을 3일 만에 여러분께 드렸다라는 거예요. 3일 만에 2만 1000% 폭등, 새로 출시된 밈코인 페페가 주목받고 있다. 2023년도 4월 19일. 이때 당시에 폭발적인 코인의 상승이 기조가 이어졌다라는 거죠. 지금 약 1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폭등 랠리가 나오고 있고요. 제2, 제3의 페페코인을 위해서 다들 눈에 혈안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시점에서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의 강력한 지지자가 되었고요. 트럼프 역시 일론 머스크에게 러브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암호화폐 대통령, 도지코인의 대통령. 도지가 뭐죠?
밈코인이죠. 따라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베이비 도지코인이 여기서 나온 가장 큰 이유입니다. 당선 확률이 매우 높은 트럼프, 그로 인한 엄청난 영향, 선한 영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급등할 수밖에 없는 도지, 베이비 도지코인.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하고 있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예, 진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고요. 적게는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함께 부자 되자는 얘기입니다. 2024년도 10월 22일 그저께부터 시작을 했고요. 물량 소진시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오셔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십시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종목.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을 180도 바꿔줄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